둘, 셋, 넷, 하. 확실히 시원하지? 하고 안 하고는 천지차입니다. 자, 우리 다 같이 기도하는 손 한번 만들어 보세요. 기도하는 손으로 턱 밑에 갖다 놔요. 오늘 아침에 날라리가 나오기 전에 책을 한 구절 봤는데 어르신이 치매 안 걸릴라 카마 요 턱 밑에 여기 엄지손가락 딱 받치가예 꾹 눌러줘가 뒤로 쭉 보내마예. 엄마야 그래 좋단다. 하나 둘, 자, 간 김에 다 같이 아 해가 복 먹을게요. 시작. 아. 바로 복은 많이 잡수면 많이 잡술수록 좋지. 한 번 더 치매도 예방하고 복 잡수게 뒤로 쭉 밀어주세요. 한 번 더, 더 뒤로, 더 뒤로. 자, 입구멍 열고. 아. 바로 좋다. 별거 아니지. 이렇게 책을 보니까 요 목을 요렇게 많이 만지시면 좋답니다. 어르신 목 요래 목주름이 그래 잡아가 이렇게 아프던 요렇게 한번 당겨 보시소. 그럼 목에 주름 떠서지고 예, 목으로 올라가는 쓰레기가 많이 정리된답니다. 아... 그렇지. 아, 우리 아버지 그러면 너무 오래 삽니다. 좋아해. 다시 한번 시작. 아... 이건 어때요? 어르신만 하는 게 아니고 사람이면 누구나 하면 좋답니다. 누구나 다 오래 살고 싶고 치매 안 걸리고 싶은 거 맞지? 자, 그래서 다 같이 말합니다. 오늘도 허리를 잘 돌리면
오늘도 허리를 잘 돌리면
대한민국도 잘 살고 우리 아들, 딸도 잘 산다. 내 허리가 중요하다. 그렇지. 이 허리 배를 중심으로 해가 예. 다리도 두 개 달리가 있고 위에 팔도 달리가 있고 머리도 달리가 있지. 자, 그래서 다 같이 말해봅니다. 허리를 요렇게 요렇게 요래 요래 돌리면 다리도 돌아가고 어깨도 돌아가고 팔도 돌아가고 잘 돌아간다. 자, 다시 한번 앞으로 쭉 앞으로 나란히 해가 엄지를 딱 세우고 해. 어떻게 해? 궁디 허리를 쭉쭉 돌려보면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반대로 시작. 하나, 어르신 목소리 시작. 하나, 둘,
셋, 넷,
그만. 자, 다 같이 허리가 어때요? 잘 돌아갑니까? 아까 우리가 요건 보일러라 했지? 보일러가 잘 돌아가야 다리, 팔이 쥐가 안 납니다. 자, 그래서 다 같이 오른쪽으로 손 한번 올려보세요. 자, 여기는 우리나라 지도로 보면 서울. 자, 다 같이 서울.
자, 다리는 그럼 뭐가 되겠습니까? 부산. 자, 서울도 잘 돌아가고 부산도 잘 돌아갑니다. 뭐가 잘 돌아가니까? 예, 허리가 잘 돌아가니까. 자, 또 왼쪽에 광주도 살아나고 대구도 살아납니다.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 어디입니까? 왜관도 살리고 우리 자식들도 살리고 요렇게 하면 돼. 자, 오른손 해가 오른다리 같이 쭉. 자, 다 같이 살아났다. 그렇지, 팔다리가 살아야, 사지가 살아야 어디 가서 대접받고 병원에 가려고 해도 갑니다. 노래 해볼까요? 자, 출발합니다. 출발! 자, 아들 살리고 대한민국 살리고 가겠습니다. 어이샤! 털어주세요. 자, 다 같이 손도 한번 털어주세요. 자, 우리 어르신 다 같이 허리 빙글 도는 아버지 좋아요.
회전 의자에
에헤. 자, 반대로 샤.
따로 있나.
앉으면 주인이지. 헤이, 오른쪽 털.
없어 비워둔
의자는 없더라. 헤이, 왼쪽 광주도 살리고 왜관도 살리고. 헤이, 앞에 아들도 살리고, 자, 딸도 살리고. 샤. 자, 어르신 오른쪽 팔다리 반대쪽 출세를 하라. 예, 어깨.